올해도 깡통 난로를 만들었습니다. 물은 잘 끓고 있고요. 저쪽에 보면은 밑에 깡통이 있는데 저기는 2차 공기 투입구로서 절로 공기가 들어가서 2차 연소가 되고 있는 겁니다. 앞으로 가보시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원래는 앞에 이 문을 사용하지 않거든요. 왜냐면 요게 딱 알맞는 유리 냄비 뚜껑이 아니어 가지고요. 일로 공기가 막 들어가요. 그래서 너무 빨리 타요. 사실 여기는 앞에는 꽉 막아 놓고 쓰거든요. 그리고 1차 공기 투입구는 요 밑에 있어요. 요 밑으로 공기가 들어가서 데워진 공기가 산소를 공급하는 원리로 돼 있거든요. 그러면은 완전 연소가 쉽게 일어나거든요. 네, 여기 공기가 너무 이쪽, 이쪽 뚜껑이 너무 커서 많이 들어가서 너무 활활 타요. 네, 화면에 잘 안 담아지네요. 저쪽에서 앞에서 활활 타가지고 저 두 번째 깡통에서는 불이 흐르거든요. 천천히. 그래서 최대한 열기를 이 안에 머물게 해가지고 물도 빨리 끓게 하고, 그러니까 저 중간에 열기 지연편을 두 개를 달아가지고 앞에 두 깡통에서 최대한 불이 오래 머무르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. 아, 눈으로 보는 거하고 너무 다르네요, 화면이. 다음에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